어우, 갈 수가 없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뭄바이를 가는 날인데 기차를 타고 18시간을 갈 거예요. 근데 가방 두 개를 가지고는 힘들 것 같아서 나빈 가게에 아마 가방을 맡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10시에 나빈 가게 오픈한다고 하길래 나빈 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18시간을 버틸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요. 우선 가방은 나빈 가게에 3주 동안 맡겼고, 이게 인기가 역시 많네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30분 기다렸어요. 이제 시간 좀 버티다가 뉴델리역 가서 1시에 기차 타면 됩니다. 여기서 밥 먹을까? 델리 breakfast one please. 아침 식사 100루피면은 개꿀이네. 대충 아침 나왔고요. 그냥 토스트 위에 오믈렛. 케찹. 계란에 양파랑 빵에 좀 뭐 발라진 것 같아요. 달콤해. 후추인가? 커피인가 짜인가. 커피다, 커피 역시. 밥도 다 먹었겠다. 카페인 충전하고 기차역으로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시간이 많이 남았긴 했는데 그냥 지금 또 딱히 뭐 어디 갈 데도 없고 어디 가봤자 땀만 흘릴 것 같아서 그냥 기차역에서 사람 구경이나 하겠습니다. 와, 우선 기차역에 도착했는데 그냥 앉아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B2에 36이거든요? 근데 번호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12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36까지 이렇게 긴가? B2 36 돼 있거든요? B2 36이 이게 여기 위에 떠요. B2라고. 아직 안 뜨네. B2 이렇게 뜨거든요? 기차 칸에는 이렇게 찾으면 될 것 같고 36은 뭐 그냥 적혀 있겠죠? 어차피 뭐 다른 사람도 앉아있을 것 같아서. 야,
हुजूर साहब नांदेड़ से आकर।
와, 왔다.
드디어 왔다. 한 5분 10분 늦었어요. 이 정도야 뭐. 기대도 안 했습니다. Hello. Yeah. Is this here, right? B2. Yeah, here. 아, thanks. 맞네. 응? 아, 뭄바이. Go 뭄바이. Nearby 뭄바이. Yeah. 먼저 말 안 거는 분들이 좋은 분들이야. 와. 오, 시원한데? 36. Sorry, 6. 그 자리인데 36. 그리고 구석이라 좋다. 다행이다. 36번. 어떨결에 점심 주문했거든요. 130 루피? 그거랑 옆에 충전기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낮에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가다가 밤에는 아마 침대를 피는 걸로 있거든요. 지금 이게 올라가면 2층 침대 1, 2, 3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여유 있을 때 화장실 한번 가야겠다.
아, വെച്ചിണ്ട് വെച്ചിണ്ട്.
아, 불 켜지네. 아, 이게 화장실이에요. 생각보다는 깨끗한데? 이건 샤워하라고 있는 건가? 생각보다는 깨끗하네. 아우, 냄새. 씨, 나갈래. What? Already order. Yeah. How many? I'm ordered. Order. Ordered. Already ordered. Yeah. 그냥 점심 시켜봤는데 130 루피면은 먹을만한 것 같은데. 근데 나 빼고 아무도 안 먹네. 어제 먹은 거랑 똑같은데? 맛은 똑같다. 맛없다. 지금 사 먹고 그냥 저녁 안 먹으려고. 별로다.
Famous sweet, Agra sweet.
얘가 뭐지? 출발한다. 이렇게 18시간. 망했다.
나 아니었어요, 나. 근데 배부른데? 그냥 배 채우기. 맛없어. 너무 맛없다. 어제 28km 걷고 온 거. 그것 때문에 피곤해서 그런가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우선 18시간 기차를 타고 내려온데, 이게 타는 동안 멀미한 건지 물갈이 때문에 계속 토를 했어요. 그것 때문에 영상도 못 찍고 그냥 계속 쓰러져 있었거든요. 와, 너무 힘듭니다 지금. 어디로 가야 되지? 그래서 또 뭄바이까지 차로 1시간? 근데 그걸 우버를 타야 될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우선 나가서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어쩌다가 뭄바이 가는 티켓을 끊었거든요? 근데 어디서 타는지를 모르겠는데? 뭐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이거 타야 된다는데? 와, 사람들 진짜 많아. 아, 지금 8시인데 다 출근 시간인가 보다.
बस बस. You are going to CST. Mumbai, Mumbai.
뭄바이. Is it right?
Okay. Where from?
Korea.
अच्छा, okay, Korea. Uttar Korea, South Korea?
응?
Which Korea? South Korea.
South. <laughs> No.
<laughs> त्याला हिंदी समजत नाही, तुम्ही काय बोलताय ते. हा, इंग्लिश बोला.
그냥 정착역까지 가면 된대요.
कोणतरी त्यांनी पकडायला पाहिजे माणूस, आता सगळं स्पॉन्स करणार.
선풍기에 떼꽁머리.
म्हणजे काय लोकल camera.
카메라. 진짜 어쩌다 운 좋게 20루피로 도와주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친절하신 분들이. 그분들 덕에 가볍게 왔다 진짜로.
Go straight away.
Go straight.
Some guardian person will take to guardian person. All if needed guardian. Go straight.
아, 오케이. Thank you. 그냥 직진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요. 저는 뭄바이만 오면 됐어가지고. 아니, 뉴델리랑 분위기 아예 다른데? 지금 이것도 기차역 같은데 다 식민지 영향 받아서 그런가?
뭄바이 되게 이쁜 도시인데요? 내가 생각했던 거랑 느낌이 아예 다르다. 뉴델리 있다 와서 그런가? 뭔가 도시 같아요, 여기는. 이게 군인이 있어도 그냥 무단횡단을 하네. 너무 힘들어서 그냥 아무 카페나 들어왔어요. 좀 쉬다가 체크인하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지랄. 우선 숙소 체크인하고 잠깐 좀 쉬다가 아직 지금이 4시인데, 오후 4시인데 지금까지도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속이 안 좋아서. 근데 또 배는 또 고파가지고 우선은 주변 구경도 하고 타지마할 호텔이라고 폭탄 테러를 당했던 호텔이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 호텔 사건 이후로 건물이 더 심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타지마할 호텔이랑 근처 게이트웨이인가? 아무튼 그 두 개 볼 겸 그 근처에서 밥 좀 먹겠습니다. 또 숙소에 가만히 누워 있어도 뭐야? 야, 아니 여기서 카트라고 있네. 여기 무슨 시장인가 보다. 앞에도 꽉 찼어요. 약도 샀고요. 두 개 50, 아니다, 두 개 80루피? 생각보다 저렴하게 샀어요. 멀미약이랑 배탈약 샀고 우선 타지마할 호텔 가고 있다가 앞에 바닷가가 보이길래 바다 보러 가고 있어요. 보이실까요? 와, 좋다. 타지마할 호텔이랑 게이트랑 다 보인다. 물 색깔이 왜 이러지? 땅콩? 예. Thank you. 땅콩을 주셨네. 관광지여서 그런가 사람들 진짜 많아요. 제 뒤편으로는 별로 없을 텐데 꽉 찼거든요. 근데 나 현지인밖에 없어요. 엔간한 관광지는 뒤에 검문소거든요. 검문소를 지난 다음에 이렇게 통과해야 돼요. 아마 다 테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Korea.
No, no.
Take one picture.
나와줄래?
자, 보이나? 여기서 호텔을 봐야 잘 보이네. 보트 타는 사람도 있네. 그럼 여기서 좀 쉬다가 오늘은 숙소 묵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똥물 보소. <laughs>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여기 시민의식은 쓰레기가 있으면 그냥 여기로 던져요. 멀리서 보면 이쁘지만 밑에는 똥물이다.
How do you like India?
It's good.
When
I will tomorrow go Jaipur.
Jaipur?
Yeah.
I from there.
Ah, you're from?
I from Jaipur. I from nearby Amar Fort.
Amar Fort.
Amar Fort is a very beautiful place. Where you stay here?
Guest house, but it's so far. Maybe 30 minutes.
Oh, walking?
Yeah, walking. I like walking, so I like to see this town.
Oh, no problem.
Okay.
Have a nice day.
Okay, thank you.
Happy journey.
Okay, thank you. 그냥 호객행위가 아니라 그냥 <laughs> 남한에서 왔냐 북한에서 왔냐 그러다가 자기 남한 친구 있다 그러고 북한은 또 위험하다 그러고. 아, 이게 인도가 크니까는 인도인들끼리 단체 관광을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남인도랑 북인도랑 되게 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뉴델리가 북인도라고 치면은 뭄바이가 중부지방인데 기차로 18시간 걸렸거든요. 이 정도 생각하면은 끝에서 끝은 기차로 한 40시간을 걸릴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렇게 단체로 관광 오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